You guys are awesome. <laughs> Honestly, this is like, ah, I'm not just MAGA, I'm dark Gothic MAGA. Well, it's, the energy in this room is incredible. I mean, at the end of the day, you're being taxed. You're being taxed. All government spending is taxation. So whether it's, it's direct taxation or all government spending, it's either becomes inflation or it's, it's direct taxation. Your money is being wasted, and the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 is gonna fix that. America's just not, not gonna, just gonna be great. America is gonna reach heights that it has never seen before. The future is gonna be amazing! I mean, th- this is, this is like, this is the kind of positive energy that America is all about. U S A! Ha! Yes! But there's a lot of people out there who, uh, who need to vote for, for President Trump, okay? So the, like, this is a real battle. This is a real election battle. So you need to get friends and family to, to vote. Make sure they vote. Vote early. This is important. Massive, crushing victory. Get everyone, friends, family, people on the street. Put the signs up. Put the hat on. Let's go.
And he said the other day that he's negotiating to sell autonomous driving for some other cars too. No one has the compute, no one has the data.
Okay, so that, and that, that's the long-term thing. If Tesla's everywhere, just like the Tesla charging.
If they're making cars, if they're making cars, they make seven thousand dollars in profit a car for a car they're selling for thirty-five thousand dollars, minus the seventy-five hundred dollar uh, credit.
But what, what's your timing?
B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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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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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now.
Just give me the timing. That's the whole game. Now?
안녕하세요. 테슬라 투자에서 정확한 정답을 제시하는 분이 바로 론 바론이 아닐까 싶습니다. 육 개월 전에 테슬라가 백 달러대에서 거래가 될 때 수많은 비판이 쏟아질 때 바닥이라고 말했습니다. 테슬라를 반드시 사야 된다라고 하셨죠. 그리고 테슬라가 바닥일 때 론 바론의 조언을 충분히 잘 새겨 들으신 분들, 테슬라의 미래는 자율주행이라는 것에 베팅을 하신 분들은 그동안 많은 물량을 모아 나갔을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펼쳐질 일들은 월가에서 테슬라에 대한 valuation을 다시 매겨야겠죠. 에프에스디 licensing을 비롯해서 로보택시까지 이런 거 저런 거 계산하다 보면 머리가 아프기 시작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 대선 결과에 따라서 론 바론이 말했던 모든 발언들이 앞당겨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사실상 론 바론이 미래를 어느 정도 예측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앞으로 테슬라 주주분들이 볼 미래는 사이버캡을 주문하는 것입니다. 가격은 삼만 달러 미만일 것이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기능은 바로 자율주행이라는 점입니다. 그동안 미국 정부의 수많은 규제 압박 때문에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업의 속도는 굉장히 더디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압박들이 사라지는 순간이 이제 일주일도 안 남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연말 우리는 사이버캡을 주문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미국 여행은 사이버캡을 통해서 테슬라와 파트너십을 맺은 우버 어플을 통해서 또는 테슬라 어플을 통해서 새로운 모빌리티를 맞이하게 될 거라는 점입니다. 본격적으로 에프에스디에 대한 규제가 풀리게 된다면 세미트럭 같은 경우에는 곧 있으면 대량 생산으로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여기에 에프에스디 자율주행이 들어간다라면 창출할 수 있는 가치는 무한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 참고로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크기 때문에 유럽에서 먹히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유럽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자동차는 바로 모델 Y입니다. 월가의 기관들도 인식의 변화를 가져오고 있죠. 목표 주가를 올릴 때 전기차를 포함해서 자율주행 에너지 로봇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일 년 전만 하더라도 에이아이, 자율주행 모든 것이 허상이라고 했고 테슬라는 전기차에만 집중해라고 했던 것이 월가였습니다. 하지만 론 바론을 비롯한 소수의 애널리스트 펀드 매니저 분들이 자율주행에 집중을 하였죠. 그리고 그 결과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테슬라의 새로운 성장 웨이브가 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다음 웨이브, 전기차 다음이죠. 모델 쓰리 대량 생산을 통해서 이천이십 년 우리 모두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웨이브 이천이십오 년에 시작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분기 어닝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테슬라가 계속해서 제로 금리를 유지하고 있죠. 하지만 테슬라는 엄청난 제조 기술을 통해서 원가를 절감시켰기 때문에 제로 금리를 유지하더라도 오히려 마진은 상승하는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학개미 분들은 트럼프 수혜주 테슬라를 현재 쓸어 담고 있습니다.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자 빅테크 기업들도 트럼프 쪽으로 붙기 시작하죠. 특히나 메타 씨이오 마크 저커버그가 트럼프에게 직접 안부를 물었다라는 것은 대세는 이미 기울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마존 씨이오도 마찬가지고요. 머스크가 폴리마켓을 언급하고 있는데 미 대선 베팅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현재 십일월 오일의 대세는 트럼프로 되고 있죠. 격차가 상당히 벌어졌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머스크는 지금 승리를 확신하고 있습니다. 베팅 사이트에서 특히나 경합주에서 트럼프가 앞서 나가기 시작하고 있죠.
참고로 엔비디아의 젠슨 황은 일론 머스크를 superhuman, 초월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정말로 초월자라고 최근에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이 년이죠. 트위터를 인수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비판을 했습니다. 전기차나 집중을 하지 왜 트위터를 사느냐. 하지만 이때 샀던 것은 엄청난 효과를 불러오고 있죠. X를 구매했던 것은 미국의 free speech를 위한 것이었고 이제서야 알아봐주니 고맙다라는 인사를 남기는 머스크입니다. 몇 수 앞을 내다봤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머스크는 이제 전쟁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이겨야 되겠다라는 집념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어서 빨리 투표를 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조기 투표의 강조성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공정하게만 진행이 된다라면 진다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죠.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어둠의 마가 모자를 쓰고 다 함께 가자라고 합니다. 머스크의 가족 역시나 일론을 지지하고 있네요. 다만 여기서 머스크가 하나 걱정하는 것이 아이디를 반드시 확인하고 미 대선 투표가 제대로만 진행되기를 바라고 있죠. 그리고 바이든은 계속해서 머스크를 비판하고 있고 머스크 역시나 바이든 정권 아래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높았다라는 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머스크에게 백만 달러를 받으시는 분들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는 와중에도 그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미지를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테슬라 투자에 있어서 론 바론의 조언은 적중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론 바론이 바닥이라고 말할 때는 진짜 바닥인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에프에스디 라이센스, 로봇 택시, 차량 공유 서비스까지 이 모든 것들을 한 큐 해결할 수가 있는 미국 정부의 백이 생기기 직전입니다. 과연 머스크는 미 대선을 승리로 이끌어낼 수가 있을까요? 십일월 오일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현재 머스크는 승리를 한다라는 확신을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